지금 하는 거야?
음, 켰어.
난 안 나온다.
음, 옆에 목소리만 나와. 이거 많이. 자, 여러분 얼른 빨리빨리 들어오세요. 빨리빨리. 빨리빨리 들어오세요. 오늘 화요일인가? 화요일. 화요일. 어, 지금 습도 이십일 도. 어, 많이 안 좋아요. 가습기 근처는 삼십구 도인데. <laughs> 어, 동우 형 들어오셨어요. 어, 또 하필 오늘 또 저희 브라운의 홍대 브라운 클럽 디제이 동우 형이라고 동우 형이 <laughs> 들어왔어.
어,
아, 동우 형 또 한마디 하겠네. 야, 연습이나 해 이럴 것 같은데. <laughs> 자, 여러분 빨리빨리 들어오세요. 빨리빨리. 자, 제가, 제가 지금 갑자기, 어, 인스타 라이브를, 어, 켠 이유는 <laughs> 동우 형 잠깐만. 아, 제가 지금 작업실인데요. 어, 요즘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제가 일 아니면은 사적인 모임을 최대한 안 하려고 하고 있는데, 정말 뭐 이렇게 사람들 만나야 되는 거 아니면 제가 거의 작업실에 있어요. 네, 작업실에서 창대 형이랑 이제 슈퍼창따이라는 작곡가 형, 형님과 같이 있는데, 그 창대 형이 오늘 낙원상가를 가서 그 저를 위해서 선물을 사왔어요. 근데 선물을 사왔는데 이 선물이 아주 의미가 있는 선물입니다. 어제 또 발렌타인데이라고 저를 위해서 그 초콜릿을 또 줬는데, 지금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아직 제가 포장지 안 뜯었는데, 자, 미키마우스예요. 이게 진짜 완전 빈티지, 어, 예전, 어, 제품인데 형이 지나가다가 너무 예뻐서 가게 들어가서 샀대요. 그런데 그 이게 메트로놈이에요. 메트로놈. 그 음악 여-, 저기 피아노 음악 연주할 때 그 템포라고 하죠. 비트 박자를 맞춰주는 메트로놈. 그 이게 추 아시죠? 추 메트로놈 이렇게 추 띵띵띵띵.
그거 모르는 사람도 있냐?
어, 모르는 분도 계실 수 있어요. 메트로놈이 또, 어, 또 베놈 뭐 이렇게 헷-, 헷갈려 하실 수도 있어요. 메트로놈. <laughs> 메트로놈인데 이거 완전 빈티지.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죠? 어, 준필이 들어왔어. 준필이. 어, 너무 들어왔어. 나 너무 들어왔대. 너무 귀엽죠? 이거 완전 제가 지금 아직 포장지가 뜯지 않았는데, 아니, 창대 형이 아까부터 계속 빨리 오라는 거예요. 작업실을. 전화를 한 여섯 번, 일곱 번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아까 보여줬어요. 저한테. 너무 귀엽죠? 여기 뒤에 이렇게 완전, 완전히 빈티지. 옛날. 어, 요런 느낌이에요.
어, 너무너무 좋아요. 제가 요즘 피아노 연습에 이렇게 좀 한데 오늘 좀 자랑, 자랑 인스타, 자랑 인스타 라이브, 자스타, 자스타 시간입니다. 어, 오늘 좀, 좀 자랑하려고. 제가 원래 뭘 자랑을 잘 안 하는데, 어, 오늘은 좀 너무 흥분을 해가지고. 어디서 사요? 아, 이거 낙원상가라는 곳에 가야 되는데 거기서도 이걸 파는 가게를 찾긴 쉽지 않을 거예요. 작동해주세요. 아, 이거 작동은 나중에 제가 건전지를 다시 해보고 한번 해볼게요. 아, 이건 너무 귀여워요. 너무. 나는 얘가 움직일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닌가 보다. 아, 이게 딱 붙어있네.
뭐가? 그 근데 그 덮개 아니야?
커버가 딱 붙어있네.
아, 커버 커버지.
어, 난 얘가 움직일 줄 알았거든. 스피커가 뒤에 있으니까.
아, 씨, 거기 있는 거 다 사갖고 그래서 온라인 온라인 판매를 해야겠다.
<laughs> 이거 형이 사러 들어갔는데 거기 사장님께서 조율하시는 사장님이신가 봐요.
<laughs>
그런데 그 이걸 오래전에, 오래전에 일본에서 이렇게 사오셔가지고 아껴두고 계셨었나 봐요. 근데 이제 이걸 알아본, 어, 한 사람이 오늘 나타난 거죠. 그 사람도 엄청 많이 반가워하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또 다른 선물이 있는데, 아, 이거는 형이 저한테 말을 안 하고, 아, 좀 계속 이 선물에 대한 그 저기 동영상, 유튜브 동영상만 계속 보내는 거예요. 이거 너 사라, 이거 너 사라, 이거 너 사서 해봐라, 너 사서 해봐라 했는데, 제가 뭐 지금, 지금도 제 실력에 비해서 악기가 엄청 많은데 저 웬만하면 뭘 안 살라 그러거든요. 근데 당연히 이게 악기는 음악하는 사람들은 욕심이 계속 생겨요. 근데 또 이게 또 악기가 한두 푼이 아니어서 좀 잘 사야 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와, 저도 이런 걸 처음 가져봐요. 와, 제가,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오, 무거워. 짜잔! 자, 리듬 디자인, 디자인, 디자이너 알디 팔이라는, 어, 이제 드럼, 드럼 머신이라는 거예요. 자, 이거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대박이죠, 대박. 이게 이제 뭐냐면, 이제 이렇게 지금 여기가 마디예요, 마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래서 이제 십이 추가로, 아, 여기는 그거 정하는 거구나. 십이까지 있다. 그런데 이제 얘네들을 여기에 입력을 해요. 제가 버-, 눌러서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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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그러면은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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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이렇게 음악이 되는 건데, 여기 이렇게 다, 어, 베이스, 드럼, 그리고 킥, 그리고 스네어, 뭐 이렇게 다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얘네들을 다 볼륨을 조절하고, 그 음가를 조정하고 튜닝을 하고, 이게, 어, 저도 그냥 예전에 이렇게 힙합 음악 그런 거 영상이나 뭐 다큐멘터리나 이런 데서는 그냥 늘 항상 많이 봐왔던 그런 악기인데,
<clears throat> 이, 이, 이 악기에 대해서 설명해줘.
이런, 이런 형태를, 예.
이 악기는 그, 어, 팔십 년대 어, 팝음악, 팝음악을 완전히 바꿔버렸던 그 롤랜드의 티알 팔공팔, 지금은 단종돼서 구할 수 없는 그 옛날 악기를 요즘 시스템으로 다시 재현해서 나온 악기예요.
창대형 목소리입니다. 음. 음. 이건 지금 베링거라는 회사에서, 어, 새롭게 그 악기를 복각을 해서 나온 건데, 저도 이거를 최근에 형한테 들으면서 공부를 좀 많이 했어요. 그냥, 아, 그냥 그런 플레이어구나라는 생각을 했, 정도로만 했었는데, 와, 정말, 그러니까 지금처럼 컴퓨터에, 어, 컴퓨터를 이용한 음악을 만드는 시대가, 어, 아니었을 때, 이제, 그, 진짜, 그, 리얼, 진짜 드럼 있잖아요. 드럼. 막 이렇게 드럼 이렇게 툭 하는 드럼. 그 드럼을 다, <laughs> 그 드럼을 다 연주할 수가 없잖아요. 다 연주자가 아니니까. 근데 이제 음악을 만들어야 되니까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이제 이렇게 조그맣게 어떤 형태를 만들어 주신 거죠. 누군가가, 디자이너분이, 기술자분이. 그래서 그걸 이제 롤랜드, 그게 이제 롤랜드라는, 어, 회사가 이제, 어, 많이, 어, 그렇게 해서 많은 아티스트들이 썼는데, 그게 이제 오래된 제품이고, 그게 이제 더 이상 안 나오고 단종되다 보니까 베링거라는 회사에서, 아, 이거 지금 광고 이런 거 아니에요. 예, 광고 그런 거 아니고, 창대형이 저를 위해서 이거 깜짝 선물을 해줘서 제가 너무 기뻐가지고 자랑하려고 했는데, 그런데 이게 지금 저도 이런 걸 써본 적은 없어요. 그 키보드나 그런 그냥 일반 신디사이저 그런 건반 위주의 악기들만 가져봤지, 제가 이렇게 드럼을, 그 리듬을 만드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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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저번에 산 군대 가기 전에 산 봉고.
아, 예, 이런, 이런, 봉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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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봉고 안 보이냐?
여러분, 저 봉고가 저 뚝 뮤직비디오에 나왔던 봉고입니다.
봉고, 봉고, 봉고. 이거 하나 있었어요. <laughs> 이거, 이거 하나 있었는데, 와, 근데 이거를, 자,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어, 이게 하니까 잘 보인다. 어, 이렇게, 와, 진짜.
진짜 너무 고마워, 너무 고마워요. 입이 마르고 있어요. 입이 바짝 마르고 있어요, 지금. 아, 그래서 저는 창대 형이 사실 이런 건 창대 형이 이렇게 창대 형 정도 실력이 돼야 뭘 이런 걸 활용을 하고 뭐 좀 그럴 텐데 저는 아직 이 정도 수준은 아닌데 이거를 와 정말 이렇게 욕심을 부리면 한도 끝도 없이 사고 싶지만 이게 또 그렇잖아요. 이게 또 부피감도 있고 공간도 마, 만들어져 있어야 되고 여유가 있어야 되고 여러 가지로 진짜 아, 내가 이런 음악을 해야겠다, 내가 이거를 만들어야겠다, 뭐 이런 의도가 있지 않으면 이런 거는 사실 악기라는 거는 함부로 사면 안 되거든요.
재밌겠다.
예, 왜냐면은 다 사고 싶어, 다. 진짜 사, 악기는 너무 또 디자인이 너무 예쁘게 생겨서 음악 만드는 사람들은 다 사자고 지금 옆에서 하고 있는데
다 사자! 다 쓰자! 돈 다, 다 쓰자! 악기 다, 악기 다 사!
자랑 방송을 어, 살면서 몇 번 해봤나 싶어. 근데 선물은 너무 자랑하고 싶어요. 저는 선물, 선물 방송. 그래가지고 나왔는데 지금 소리를 지르고 제가 완전 어, 막 지금 난리를 쳤어요. 난리를 쳐가지고 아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빨리 내 지금 아.
어디다 열심히 해서 다음 너 솔로 콘서트 때 퍼포먼스 하면 되겠네.
<laughs>
디제이 퍼포먼스.
노래를 불러야지.
아, 중간에 그런 것도, 어? 퍼포먼스 한번 딱 하면 좋잖아.
그래서 형이 이거를 계속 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 내, 제가 그냥 그런 가보다 하고 말하는데 형이 사다 줬어요, 이거를. 와, 여기 보면은 보이시, 보이시, 보이시나요? 여기 아날로그,
자꾸 그렇게 하다가 광고가 될 것 같은데, 광, 광고가 들어올 것 같은데, 갑자기.
아날로그. 음, 음, 광고가 들어오면 좋겠다.
잠깐.
근데 이건 광고가 사실 굳이 필요 없는 아날로그 드럼. 와, 이제 되게 되게 재밌는 게 봐봐요. 클래식 그리고 아날로그 드럼. 근데 머신이야. 전혀 안 어울리는 단어들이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된 거예요. 심지어 열여섯 가지 식스틴 드럼 사운드. 이거 봐봐. 시퀀, sequencer라는 말까지 있어요. Wave designer, dual mode, 필터까지 있어요.
디자이너, 디자인은 누가 했지?
우와.
샤넬, 샤넬이 했나?
디자인, 어, 디자이너는 아마 지금 좀 돌아가셨지 않았을까. 와, 리듬 디자이너. 리듬을 만든다.
알았으니까 빨리 좀 들어보자, 이제.
와, 대박이다, 대박.
기다리다 지친다.
와, 이거 창대 형 너무 고맙다, 진짜로. 와, 제가 이거 생각도 못했는데. 와, 대박이에요.
아! 빨리 오라.
진짜 이런 거는 와, 이런 거는 이게 왜 살 엄두가 안 나냐면, 이런 형태의 악기가 요즘 사람들도 당연히 많이 쓰지만 이게 진짜 옛날 방식의 음악, 그러니까 저는 제가 해석하기로는 그 제가 엘피를 좋아하는 거랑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굳이 사실 엘피로 음악을 들을 필요 없잖아요. 이걸로 음악을 굳이 만들 필요 없거든요. 근데 엘피로 듣는 이유가 있어요. 이걸로 음악을 마-, 만드는 이유가 있는 것처럼,
엘피를 쳐다보면서 엠피쓰리로 들으시면 돼요.
네. 요즘은 컴퓨터 소프트웨어가 다 너무 좋아서 사실 노트북만 있어도 인터넷으로 다 이걸 사서, 악기들을 사서 쓸 수가 있는데, 이제 이런, 어, 외장 악기, 하드웨어, 어, 몸 바디가 있는 이런 악기 형태를 제가 가지게 된 거죠. 어, 지금 뭐 약간 크리스, 크리스마스 선물 받은 것 같아.
너 사월달 생일 선물 미리 준 거야.
와, 대박이다. 창대 형은 지금 얼른 언박싱 하고 싶은데, 예. 창대 형은 언박싱을 넘어서서 빨리 이거 소리 좀 들어보자고.
알아서 이제, 이제 빨리 이제 여러분 이제 주무세요.
여러분, 제가 이걸, 제가 이걸로, 여러분, 제가 이걸로 피아노 연습 열심히 하고, 그리고 이걸로, 아!
<laughs>
이걸로 열심히 리듬을 디자인해서 제가 빨리 앨범을 만들겠습니다.
다, 다음 달 브이라이브 때 저 퍼포먼스 가능한가요?
아, 왜 자꾸 퍼포먼스를 하래?
저 틀고 춤, 춤 댄스 퍼포먼스 가능한가요?
아, 진짜 대박이다.
<laughs> 대답 안 하는 거야.
이걸 들고 그냥 쳐. <laughs> 음악은 다른 거에서 나와. 칼 들고 오래. 뜯어보재. 와.
언박싱 해볼래? 내가 이렇게 대줄까? 카메라?
어, 어, 나 지금 너무 기분이 이상해.
이렇게 하면 되나?
지금 창대 형이, 창대 형이 이거를 들고, 핸드폰 들고 있거든요.
보여?
제가 또, 어, 어, 잘 보여. 뜯어볼게요. 어, 창대 형 진짜 감사합니다. 엄마한테 전화해야겠다.
어, 평소엔, 평소엔 반말하면서 갑자기 창대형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이럴 때만 꼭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형님. 우와. 어댑터인가 봐. 어댑터가 들어있는 것 같아. 우와. 야, 누가 보면 악기 협찬 받은 줄 알겠다. 살면서. 창대 형이 돈 주고 산 거예요, 돈 주고. 자, 지금 안에 이렇게 돼 있어요. 따다단. 와, 미쳤다. 아, 진짜 약간 욕 나올 것 같아. 흥분해가지고.
욕하면 안 되지. 어.
<laughs> 우와!
우와, 대박이다.
그래서 딱 떨어뜨려.
<laughs> 버튼이 빠져. 우와. 우와, 나 이런 기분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 어렸을 때 막 엄마가 아빠가 막 장난감 사준 그때 기분, 기분이 든다. 우와.
그래, 뭐 맨날 맨날 친구들 사주기나 했지 뭐 어디야. 친구들 사주, 사주기나 했지.
친구들 표정은 이렇, 이렇진 않았던 것 같아. <laughs> 자, 여러분 지금 창대 형이 들고 있으니까, 창대 형 팔이 아프니까 어, 너무 잘 나오고 있어.
제대로 나오지? 어, 괜찮아. 팔 안 아파. 나 지금 삼, 삼 단계로 거치, 거치하고 있어.
와, 여러분 지금 생긴 거는 약간 장난감 같이 생겼죠? 약간 그 예전 무슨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와, 이거, 야, 꽤 크다, 근데. 어, 좋네.
무슨 이게 무슨 이게 어디서 음악이 나와요? 막 이런 생각이 들지 않아요? 약간 이렇게 겉모습을 보면은 마치 어디 방송 저기 공연장에서 뒤에 음향 장비 같이, 음, 아니 어떻게 이런 버튼만 돼 있는데 이게 음악이 나와요? 라고 하, 하시잖아요.
어.
다 이 안에 이 안에 다 있는데 이런 버튼들이 다 의미가 있어요. 얘네들이 다 크리에이티브한 창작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 얘네들은 그 음, 그 저기 오선지의 그 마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네가 딱 한, 한 오선지라고 보시면 돼요. 한 마디, 한 마디, 노란색, 주황색, 빨간색.
야, 되게, 되게 좋아하니까 되게 기분 좋다. 형, 형 또 노래, 노래 열심히 만들어가지고, 노래 팔아가지고 구두 사줄게.
우와. 구두?
구 시리즈. 이제 곧 나오, 나중에 나오면.
어, 그거, 그 오리지널 그거.
구공구. 아, 아, 오리지널은 너무 비싸서 안 되고. <laughs>
와. 아, 나 진짜 형이 아까 그 오리지널 보여주실 때 진짜 오랜만에.
근데 그 오리지널 얼마 안 할 것 같아. 내가 볼 때. 그거 사는 사람이 있겠어? 근데 진짜 가, 소장하고 싶은 사람들이나 사겠지. 아, 그 물어보고 올걸. 얼마인지. 아, 씨. 괜히 이렇게.
거기에 그 머신도 있었던 거잖아.
어, 어.
그 엠피씨.
아, 괜히 그 아저씨하고 말 섞으면 또 대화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 그냥, 그냥 돌아서, 돌아서서 나왔는데.
사야 될 것만 같은. 와, 이 버튼들이, 와, 완전, 와, 진짜 요즘 느낌이네.
이거를 창대 형님, 이거를 좀 설명을 해주시죠.
어, 이게 지금 그 보통 이런 전자 음향 악기들은 메인 아웃풋이 하나가 그 엘알로 있거나 아니면 모노 악기면 모노 하나, 그 헤드폰 단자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드럼 소스별로 뭐 이렇게 비디면 베이스 드럼, 스네어 드럼 뭐 이런 식으로 다 따로 아웃풋을 뽑을 수가 있어요.
음? 네.
그래서 공연할 때 이 아웃풋을 다 따로따로 해서 믹스를 따로 할 수도 있고, 또 작업할 때 오디오 인풋이 이거 개수만큼 있다면은 소스를 동시에 어, 여러 소스를 따로따로 다 개별적으로 받을 수 있는 편리함이 있고, 어, 우리처럼 컴퓨터 음악 하는 사람들은 사실 뭐 아웃풋이 하나만 있어도 따로따로 받을 수 있고, 유에스비가 있고 또 에디터가 따로 지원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서 컴퓨터 화면을 보면서 소스를 만들 수가 있는 편리함이 추가가 됐죠. 옛날 오리지널, 옛날 그 오리지널 제품에 비해서 지금은 이런 게 추가가 돼서 좀 더 편리함이 있고, 지금 이 싱크 같은 거 in-out은 이게 옛날 방식 싱크, 그러니까 옛날에 미디가 없던 시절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sync in-out을 맞췄거든요. 왜 다른 악기들하고. 그런 옛날 시스템을 그대로 가지고 있대 또 요즘 시스템도 추가할 수 있고. 근데 사실 지금 이런 장비가 컴퓨터 프로그램으로도 충분히 가능하지만 그냥 뭐 진짜 옛날 느낌을 한번 보고, 또 우리가 컴퓨터에 저장되어 있는 웨이브 소스로 음악을 만들어서 듣, 듣는 세대들이잖아요. 이렇게 하드웨어에서 직접 나오는 소리를 또 들어보면서 작업을 하고 그 소리를 또 받아서 음악을 만들면 좀 다른 어떤 보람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아, 완전 나한테는 시...
어때? 말 잘하지 않았냐 좀?
어, 좋았어. 신개념이야, 신개념 나한테는.
그렇게 다들 이제 편안한 하루 되십시오.
<laughs> 자, 저는 빨리 이걸 세팅을 해서 한번 소리를 들어볼게요. 여러분, 제가 빨리 음악 만들 테니까 조금만 기다리세요. 자, 이게 이제 제가 이거를 다 파악하는데 한 일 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일 년 정도.
그리고 진열이 되겠지. <laughs> 장식 인테리어로.
음. 아, 쿤형이 들어왔대.
아 진짜.
쿤형, 나, 나, 저,
어, 쿤이 이거 좋아, 좋아하겠네.
어, 쿤형! 나 창대 형이 선물, 선물 사던데 미키마우스 메트로놈.
쿤이야, 이거 원래 너 거야. 아, 아, 뻥이야?
아, 왔다 갔대. 아이씨. 쿤 오빠 왔다고? 아, 일단 얘기해볼게. 쿤 형한테 이 영상을 전달해주세요. 쿤 형, 나 이거 창대 형이 미키마우스 완전 빈티지 메트로놈 사줬어.
후후. 내가 이거 짱대, 짱대형이 그거 얼마니? 쿤형. 쿤형 나감.
내일 쿤이 연락 오는 거 아니야? 형 그거 어디서 샀어요?
이거 내가 창, 창대형이 보여주는데, 와, 이거 쿤형 좋아하겠다. 내 첫 마디가 이거였어. 홈쇼핑 하냐고 팬들이 이러는데. 와, 여러분 제가 음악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녕. 자랑 인스타 끝! 자랑 인스타 끝. 잘 자요. 빠이빠이. 어? 잠깐만, 정민이 들어왔다. 정민아, 정민아. 정민아, 나, 그, 우리 작업실 창대 형이 나 이거 사줬어. 음악, 나 할 줄도 모르는데, 이거 사줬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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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자랑 이, 인스타 라이브 나 지금 되게 처음 해봐. 정민이, 정민이한테는 이걸 또 알려줘야지. 우리 정민이 이런 거 잘하니까. 아, 저, 어, 우리 또, 어, 우리 또 정민 씨 항상 제 턴테이블, 어, 제 음악 좀 많이 알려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조만간 제가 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안녕. 너무 늦게까지 놀지 말래. 밤샐 기세야. 안녕. 고마워. 감사합니다. 인스타 라이브 봐줘서 고마워요. 제 자랑.